엄마, 겁나게 많이 오셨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참 요즘 참 그 살기 힘드시죠? 예, 그래요. 자, 같이 한번 함성이나 한번 질러보자고. 자, 자, 함성 시작! 와! 예, 그래요. 분위기가 조금 낫네요. 예. 자, 이 건강에 좋은 이 박수를 우리가 사실 잘 안 치거든요. 이런 때 한번 쳐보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사람들은 삼 초에 세 번밖에 못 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오늘 저녁 못 넘겨요. 예? 자, 그래서 제가 셋을 셀 테니까 박수를 열 번 이상은 치셔야 돼. 자, 시작! 하나, 둘, 셋! 컷. 올해는 살고 싶은가 보다. 그래도. <laughs> 아이고, 그러나 저러나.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니, 정말로 이놈이 그냥 부자가 되었어? <laughs> 내가 한번 그 건너가 봐야겠다. 흥보란 놈 부자라니 배창시 아파 못 살겠다. 에? 엄마, 정말로 부자가 되었네. 이놈의 집구석을 그냥 부숫돌로 탁 쳐갖고 불을 팍 질러버려? 그럴 수도 없고 <clears throat> 내가 한번 불러봐야겠는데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자고요. 흥보야 한번 시작. 흥보야! 대답이 없네. 근데 더 크게 해야 할란가 보다. 다 시작. 흥보야! 흥보야! <laughs> 음.
누구를 찾으시오?
여기가 흥부집 아니요?
예, 맞는디요.
<laughs> 그러면 흥보란 놈 좀 나오라고 해주세요.
아니, 어디서 오신 손님이시간디.
어디서 왔던지.
마님!
저런 저런.
마님!
아니, 웬 소란이냐?
잠깐 나와보셔요. 어떤 사람이 마님더러 이놈 저놈 하면서 나오라고 난리여요.
에이구, 이름 잔디야. 음,
그 사람이 어떻게 생겼더냐?
예, 대가리는 부엉이 대가리, 수리 눈에 외가리 주둥이 맹꽁이 모가지 제격으로 욕심과 심술이 더덕더덕 붙었던디요.
시끄러, 들어가.
죽겠구만. 씨. 에이씨.
시숙님 건너오셨습니까?
엄마, 쫓겨날 때 보고 지금 본게 그냥 미꾸라지가 용되었네. 에? 기생본으로. <clears throat> 어, 그럽시다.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
<clears throat> 음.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자리가 미끄러. 에이그 참.
식솔들은 다 평안하시지요?
안 편하면 어쩌고 자버리면 참말로. <laughs> 음.
아이고, 우리 형님이 오셨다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코로나라서 인사를 못하겠고. 아이, 형님 큰절 받으십시오 형님. 형님. 아이고 형님.
흥보야, 너 거리두기는 잘한다.
예 형님. 아이고 형님.
응? 그런데 어째서 그냥 쫄쫄 울고 자빠졌어 이놈아. 그 우는 눈구녕에다가 그냥 쟤를 그냥 확 쳐버릴 테니까 쳐버릴 테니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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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마누라, 모처럼 형님이 건너오셨으니까 얼른 추한상 받아오시오.
예. 흥보야, 이왕에 채를 꺼 이렇게 차려와.
예 형님. 예예. 예, 말씀하십시오.
음식을 차리는 안성육이 동양 칠판 천운수저 구리저 계란을 똑똑 깨어 우딱지를 띄고 길게 들이워라. 꼭꼭 울었다 연계침 오도독 포도독 메추리탕 손뜨건디 세저 말고 나무철을 들여라. 고기 한 점을 덤벅 집어서 만당 기름에 간장국에다 풍덩 뒤쳐. 아니 이게 뭐여, 이걸 나더러 먹으라고? 이란.
<laughs> 형님, 그렇게 차리기 전에 우선 목이라도 축이시라고요.
예.
<laughs> 예 형님.
목이라도? 그런데 흥보야, 저 누구냐?
<laughs> 예예. 아, 제 몸종입니다요.
응? <laughs> 몸종?
<laughs> 아, 예 형님.
주제에 뭔 몸종까지. 그런데 흥보야, 나 줘라.
예 형님. 아, 예 형님. 예, 처분대로 하십시오.
그래?
<laughs> 예.
<laughs> 그래.
<laughs> 여보 마누라, 어서 와서 형님께 술 한잔 정이 부어서 드리시오.
음. 헤헤. 아이고 이렇게 속이 불불 끄냐 이놈의 것.
<laughs> 형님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음, 그려라.
옛소 시숙님, 박주 하나마 약주 한 잔 드시지요.
한잔 드십시오.
음, 그래 줘보쇼. <clears throat> 흥보야, 근데 어떻게 색깔이 노릇꼬르름하냐?
예 형님. 아, 요게 감로주라서 그렇습니다요. <laughs> 예 형님.
감로주라서 그래? 너 혹시 그 오줌 아니냐?
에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요. <laughs> 예 형님.
흥보야, 나 안 먹을란다.
어이, 어째서 그러십니까요?
너는 내 형제가 아니라 내 속 잘 알지.
아이, 그,
나는 남의 초상집에 가서 술을 먹어도 권주가 끝에 술 안 먹는 거 너 잘 알지.
예. 아, 예.
권주가 한 꼭대기 시켜라.
아, 하지만 이 자리에서 권주가 할 사람이 있어야지요.
야 이놈아, 네 애팬내 맵고 꼬르먹게 꾸민 김에 권주가 하나 시켜 이놈아.
여보시오 시숙님.
음.
뭐요, 뭐?
여보 여보 아주버님,
저런 저런
사람이
재수들어 권주가 화란
하지 마시오. 너 이리 와봐.
법은 고금 천지 어디서 보았소.
이리 와. 개놈 새끼야.
지성이면 감천이라.
어이구,
나도 이제는 돈과 싸거리 많이 있어. 전곡 자세를 그만하시오.
사람이 이게
너,
어서 가시오.
아이고 아이고
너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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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 내가 오면 저렇게 앙알앙알 대들으라고 시켰냐? 어? 아이고, 똑똑하다.
아닙니다요. 아유
누구 딸인가는 몰라도. 어?
아이고 아직 철이 안 들어서 그렇습니다요.
흥보야, 너 당장 네 처 버려버려.
예. 아, 예.
내가 새 장가 보내주마.
아이고, 예.
당장 버려.
아이고, 예, 형님.
그리고 이리 와. 너 여기 앉아봐.
아, 예, 형님.
내가 너한테 할 이야기가 있다. <laughs> 음. 흥보야, 너 형제 윤기 아냐?
예, 형님.
그려 그려. 그 네 세간이 내 세간이고 또 네 세간은 또 내 세간이고, 가령 내가 어디 가서 죽을 일이 있으면은 네가 가서 죽고, 또 네가 어디 가서 죽을 일이 있으면은 그것은 그냥 네가 가서 뒤져버려.
예. 예, 예, 형님. 예?
그것은 어째서 그러냐 할 것 같을 지경이면 나는 장손이라 선영을 받들여야 된다 이 말이거든. <laughs> 흥보야, 그런데 <laughs> 내가 요새 소문을 듣자 하니 네가 요새 밤니스를 맞는다지.
예, 형님. 예? 밤이슬이요?
야, 이놈아, 도적질 말이야. 이놈아, 도적질.
예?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근래 듣자 하니 네놈이 자식들을 앞세우고 밤낮으로 도적질을 잘한다니 너희 말이 분명하지 이놈.
아이고, 형님, 왜 말씀이요? 음. 서경에서 시키지 않고 배우자는 도적질을 어찌 한단 말씀이요?
야, 이놈아, 듣기 싫다. 그러면 네 재산이 다 어디서 났단 말이냐?
네 놈을 잡으려고 오영문 출사들이 벌떼같이 나섰으니 네 놈은 잔말 말고 천기두설 할 것 없이 돈과 객관 쇳대까지 내게 다 맡겨두고 멀찌감치 도망가서 그곳에 피신타가 내가 기별을 하거들라. 그때 돌아오도록 하여라. 십 년이 아니라 백 년을 있다가 온다 하더라도 내가 네 집구석에다가 손톱만큼이라도 손을 댔다가는 내가 네 아들놈이야 이놈아. 음.
형님, 그게 웬 말씀이요?
뭔 말씀?
부자된 내력을 아뢰리다. 하루나 제비 한 쌍이 날아들어 천막 끝에 집을 짓고 새끼를 까 밥을 물어다 기를 적에 뜻밖의 구렁이가 제비 새끼를 잡아먹고 다만 한 마리 남은 것이 거중에 뚝 떨어져서 다리가 짝짝 부러져서 발발발발발발 떨고 있었습니다요.
아이고. 그러니까 제비가 뚝 떨어져가지고 피 흘리려고 발발발발발발 떨고 있어?
아예 형님.
야 이놈아, 그러면 그냥 우르르 가가지고 그냥 발로 싹 비벼버리지 그러냐?
에이, 형님도 그래가지고 저 당사실과 명태 껍질을 구해다가 제비 다리를 꽁꽁 동여서 살려 보내줬더니 그 이듬해 박씨를 하나 물어다 줬습니다요.
그래서 어쩌냐? 응, 응. 제비가 박씨를 물어다 줘?
아예 형님.
그 제비 미쳤던 감때.
<laughs>
그래갖고 어쨌냐?
그래서 그 동편 처마 끝에다 심었더니 박이 크게 세 덩이가 열렸습니다.
응. 야 이놈아, 심었은 게 열렸을 때지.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팔월 추석은 당하고 먹을 것은 없어서 박속이라도 끼려 먹이려고 박을 쫙 갈랐더니
응. 응. 갈랐더니 구렁이 새끼 나오디?
아니요 형님. 그래서 그래서 괴 두 짝이 나왔습니다요.
박동 속에서.
예 형님. <laughs> 그래가지고 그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볼게 돈과 쌀이 가득히 나오고요.
그래갖고 응? 박동 속에서.
형님.
그래갖고 어쨌냐?
<laughs> 또 한 개를 또 가만히 열고 본게 은금 보하며 비단이 그저
응?
허거 허거 나왔습니다요.
야, 근데 음이 막 자꾸 미끄러진다. 예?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박통수에서 그냥 꼬야! 아, 아, 아. 여기가 재밌다. 근데 여기 오신 분들 한번 이런 때 같이 하는 거예요 원래.
예, 형님.
자, 따라서 한번 꾸약 시작. 꾸약. 중요한데 중요한데. 아, 아. 잘하네. 자, 이어가지고 이제 시작. 꾸약. 아, 아.
아요, 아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제가 부자가, 예, 제가 형님 동생인 제가 부자가 도둑질을 할 리가 있습니까요?
이렇게 부자가 되었어? 흥보야, 나 갈란다.
아, 형님 어디를 가십니까요?
야, 이놈아, 너는 제비다리 한 마리만 분질러 가지고 부자가 되었다는데 나는 동네 가가지고 양 제비 양 백 마리만 작신 작신 분질러면 빌게이츠 같이 거부장자가 될 거냐.
예, 예. 아이고, 형님, 아이, 지금 제비가 어디 있어요?
<laughs> 제비가 없어?
아, 다 날라가 버렸죠.
그러면 흥보야, 그 삐가리 새끼는 안 되냐?
<laughs> 예, 예. 안 되지요.
비둘기 새끼는?
아이, 그것도 안 되지요.
내년 봄만 와봐라. 동네에 있는 제비는 양 다양 작신작신 분질러 버릴 테니까. 그건 그렇고 내가 네 집구석을 왔는데 뭘 어장낼 것이 있는가 좀 보자.
아, 예, 형님.
어디 보자, 어디를 볼. 응? 흥보야, 야, 저 빨간 거 뭐냐?
예, 예. 아, 저게 화초장입니다요.
응.
<laughs> 예, 형님.
화초장? 뭐 많이 들었냐?
예, 은금보화가 가득히 들었습니다요. <laughs> 예, 예.
은금보화가?
<laughs> 아, 우리 형님 너무 좋아하시나. <laughs> 예, 형님.
흥보야, 저거 나 줘라.
아, 아이고, 형님 따로, 형님 드리려고 따로 목조 놨습니다요.
네가 나를 주려고 목 줘놨어.
아, 예, 형님. <laughs> 예, 예.
<laughs> 흥보야, 말이 낯선 게 말인지 내 너 어렸을 적에 너를 얼마나 업었길래 그냥 등짝이 다 헐어버렸다.
아, 설마요.
<laughs> 흥보야, 응, 그래서 내가 짊어지고 갈 테니까 그래서 가지고 와.
<laughs> 예, 형님. 아이고, 형님 점잖으신 체면에 이걸 어떻게 짊어지고 가십니까요? 그냥 돌아가시면 내일 아침에 하인시켜서 들려보낼 테니까 그냥 건너가십시오. <laughs>
시식지 않은 놈이 내가 건너간 후에 은금보화는 다 빼내고 빈 괴짝만 보내려고?
아이고, 아닙니다요.
아, 그래도 남들은 다 나더러 도둑놈이라고 그래. 내가 도둑놈 같소? 저 사람 웃기는 사람이 내가 도둑놈 같아? 맞아, 도둑놈이야. 어서 갖고 와. 내가 짊어져 갈 테니까.
아유, 형님, 아이고, 무거우실 텐데.
어. 빨리 갖고 와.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시간 없어.
예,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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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 형님.
어, 어. 아, 그렇게 많이 들었냐, 은금보화가? 어. 야, 많이 들었는갑다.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빨리 갔다 와 이놈아. 자, 흥보야, 내가 응?
예, 형님. 예.
그 깨구락지가 되어도 내 짊어지고 갈 테니까.
아, 예, 형님.
그래요. 뒤에서 밀어라.
예, 예, 예.
응, 응, 응.
예, 형님. 아.
자, 자, 밀어 이놈아. 응, 자, 여기 여기도 잡 여기도 잡아주고.
예, 형님. 예. 조심하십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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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십시오. 예, 잘 낑기시고요.
응, 그래요. 야, 흥보야, 뒤에서 밀어.
자, 갑니다요.
어, 그래. 어, 어.
자, 하나, 둘, 셋.
아니 이놈이 밀으라고 했더니 뒤에서 그냥 누르고 자빠졌네.
아유, 아닙니다요. 밀었습니다요.
밀어라, 존말할 때.
예, 형님. 예, 형님. <laughs>
너 저리 가, 너, 너 저리 가! 가! 아이고, 내가 짊어지란다. 어? 아, 밀어!
아, 예, 형님.
밀어, 이놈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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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흥보야, 흥보야, 나 체렸다, 똥.
괜찮으십니까, 형님? 예, 예.
아이씨.
아이고, 아유, 안에 들어가서 옷이라도 좀 갈아입고 가세요.
흥보야, 그런데 아까 전화가 왔네.
예, 예. 아, 예, 전화 받으시고 편히, 편히 받으세요, 편히.
받으시오, 빨리 받아. 어, 어, 어.
가만히 우리 참 정지할까요, 정지?
흥보야, 근데 내가 아까 전에 그 재수 씨한테 한 말은 다 잊어버려라.
<laughs> 예, 예. 아, 예, 형님.
응? 네 얼굴을 보니께는 그 세장가 들기는 틀려먹었다.
아, 예, 형님.
어, 그래서 그냥 데리고 살아.
아, 예.
응. 그리고 말이여, 이 여자한테 잘해야 된다.
예, 예. 아, 예.
응? 여자들한테 왜 잘해야 되냐면은 말이여, <clears throat> 밥을 먹으러 가면서도 먼저 양보를 하고, 에?
예, 예, 예. 예, 형님.
알았지? 예.
예, 예.
또 차를 타러 갈 때도 먼저 양보를 하고, 또 죽으러 갈 때도 먼저 죽으라고 하고.
아이고, 물건 입죠? 아이고, 그건, 그건 좀 아닙니다요.
야, 그건 안 된다. 큰일 날 말이다. 어, 그건 그러고.
<laughs>
근데 내 등에 짊어진 것이 이게 뭐라고 했냐?
아, 예. 화자, 초자, 장자 올시다. <laughs>
시식자는 놈이 유식한 죄라고 짜짜짜짜 한 줄로 촥 훑어버려 이놈아.
화초장이 옵시다.
에, 알았다.
<laughs> 예.
어, 들어가시게.
예, 형님. 안녕히 들어가세요.
응.
<laughs> 성산이.
시식자는 유식한 죄라고 지쪼에 무슨 시조까지. 건방진 놈. 내 등에 짊어진 것이 이게 뭐라고 했지? 어, 화초장이로구나. 잊어버릴까 싶으니까 한번 외우면서 가야겠다. <clears throat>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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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오늘 걸음은 잘 걸었다. 대장부 한 번 걸음에 화초장 하나가 생겼다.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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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장화. 빌어먹으려고 초장화가 뭐냐? 장화초 아닌데.
화장초 아니요. 화장장 창장초 장초와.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냐. 천장 방장 구둘장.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냐. 된장 간장 고추장. 에? 고추장 고추장 고추장. 이것은 비슷하면서도 아니로다. 이것이 무엇이냐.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보자. 여보게 마누라, 마누라, 마누라. 아이고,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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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청이야.